밀가루 가발? 유럽 귀족들의 기묘한 패션 비밀. 과거 유럽 귀족들은 왜 거대한 하얀 가발을 썼을까요? 단순한 패션? 뭐 때문? 사실 그 뒤에는 충격적인 이유가 숨겨져 있습니다. 17세기 유럽 귀족들은 하얀색 가발을 유행처럼 쓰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가발은 단순한 멋이 아니라 한 가지 병을 감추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병이 뭐냐고요? 바로 매독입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매독이 유행하면서 머리가 빠지는 증상이 나타났죠. 하지만 귀족들은 대머리라는 걸 들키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커다란 가발을 쓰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가발을 만들 때 밀가루 가루를 뿌렸다는 것. 왜냐고요? 당시에는 머리를 감는 문화가 없었거든요. 가발에서 악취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 향이 들어간 밀가루 가루를 덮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가발은 또 다른 문제를 불러왔습니다. 밀가루 때문에 쥐가 가발 속으로 들어가 둥지를 트는 일까지 벌어졌죠. 그래서 귀족들은 가발 안에 철망을 넣거나 심지어 고양이를 키우기도 했습니다. 귀족들의 하얀 가발은 단순한 멋이 아니라 생존 전략이었던 겁니다.